안녕하세요. 도이치 오토월드의 뷰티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자동차는 현대 그랜저 IG 2.4 GDI 모던 모델입니다. 2019년 형식의 자동차고요. 2019년 7월 16일에 최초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21,154km 주행 기록이 있고요. 아주 쌩쌩한 차죠. 판매가격 2,470만원 현재 제시되어 있고요. 참고로 이 차의 신차 가격은 한 3,100만원 정도 되는데 3,100 한 50만원에서 3,200만원 사이의 자동차예요. 그런데 뭐 한 700만원 정도밖에 가격은 빠지지 않았어도 워낙에 차가 새 차다 보니까. 그런데 아마 모르긴 해도 내년쯤 되면은 가격이 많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뭐 한 3년 지나면 가격이 많이 떨어지니까요. 아무리 현대자동차라 해도. 성능 점검 보여드릴게요. 성능 보시면 뭐 이거는 렌트 이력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고요. 사고 없고요. 판금도 없습니다. 깨끗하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부 상태는 불량이나 미세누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성능 보험료는 현재 지금 16,170원 발생되어 있습니다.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이 여기 통풍 시트가 좀 빠지고 메모리 시트가 빠졌는데요. 2.4니까 아무래도 2.4 모던이라 그래요. 그게 좀 빠졌어요. 그 대신 뭐 전동 시트 앞좌석은 다 돼 있고요. 열선 시트 앞뒤로 돼 있고, 그리고 스마트 키는 당연히 있는 거고, 파워 트렁크고요. 뭐 다수의 옵션이 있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메모리 시트하고 통풍 시트 요거만 빠진 거예요. 썬루프도 없네요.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썬루프 빠진 뭐 풀옵션입니다. 사진 보여드릴게요. 사진을 보시면 사진으로 보셔도 굉장히 깨끗하죠. 뭐 지금 21,000km 탄 차니까 깨끗하고 말고 할 게 없는 거죠. 그냥 새 차에서 조금 그냥 지난 거예요. 시간은 많이 지났죠. 19년 7월이면은 20년, 21년, 20년, 1년 한 반 정도 된 차예요. 1년 반 정도 된 차가 상태가 지금 키로수가 21,000이니까 1년 반 동안에 얼마 안 탄 거죠. 1년에 2만 킬로 타는 분들도 많으신데 아주 상태는 최상급입니다. 최상급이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카톡이나 문자 주시고요. 댓글에 올려주셔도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